자, 여러분 지금 리플이 지지부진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요, 결국에 이 블랙록은요 리플 이티에프를 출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왜 그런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자, 먼저 최근에 블랙록이 일본의 거대 금융그룹이죠, 에스비아이 홀딩스에 대한 지분을 확 늘렸습니다. 그런데 블랙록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지금 에스이씨 리플 이티에프 승인 급물살이 뜨자마자 블랙록이 이제 XRP 이티에프를 출시할 것이다, 이런 기사들이 이미 예전부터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블랙록의 리플 이티에프가 곧 나온다는 건데요. 자, 왜냐면요, 심지어 이번에 일본의 거대 금융기업 에스비아이 홀딩스, 아까 말씀드렸죠. 이번에 비트코인과 리플 그리고 금을 포함한 이티에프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도 리플 이티에프가 열두 가지가 지금 넘는 자산운용사가 줄 서서 대기 중에 있는데 일본에서 벌써 치고 나아갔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지금 일본에서 출시하겠다는 리플 이티에프가요, 이게 지금 보통 사건이 절대 아닙니다. 최초라서 그런 게 아니라요, 우리가 진짜 그 속을 진짜 한번 들여다봐야 아는데, 일단 일본의 금융기관 팔십 퍼센트 이상은요 이미 리플을 결제 시스템으로 사용하기로 채택을 했습니다. 이 판이 이미 짜여 있었다는 건데요. 자, 이게 바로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이번에 발표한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의 계획 결산표인데요. 이 보고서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면요, 정확히 리플 이티에프를 이번 이천이십육 년 삼월 전까지 출시할 것이다, 아주 명확하게 쓰여 있습니다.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직접 자기들의 보고서에 리플 이티에프를 출시할 계획이라고 명확하게 말을 해놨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에스비아이 그룹이 어떤 곳이다? 바로 리플의 최대 주주 중 하나입니다. 그뿐만이 아니고요, 에스비아이 그룹은요 연말에 이 주주들에게 이 배당금으로 이 리플을 지급해 왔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뭐 블랙록 리플을 뭐 거절했다, 리플 이티에프를 출시한다, 안 한다, 이런 것 때문에 저희가 지금 골치 아파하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뒤에서 블랙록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가 중요한데요. 이게 바로 정말 충격적인 증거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요, 세계 최대급의 자산 운용사인 미국 블랙록이 이번에 에스비아이 홀딩스의 보유 지분을요 오 점 이에서 육 점 이삼 퍼센트까지 늘렸다고 보고를 했습니다. 블랙록의 수많은 계열사들이 전부 다 약속이나 한 듯이 일본 지부에 있는 에스비아이 홀딩스 지분을 미친 듯이 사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블랙록은요 이미 에스비아이 홀딩스를 통해서 리플에 대한 지배력을 높이고 에스비아이는 일본 최초로 리플 이티에프를 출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블랙록과 에스비아이가 완벽하게 한 팀이 되어서 지금 판을 짜고 있다는 것이고요. 이 사실 뒤에는 진짜 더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이피 모건의 수장이죠. 제이피 모건 씨이오 제이미 다이먼이 과거에 비트코인을 반대하면서 비트코인에는 고유한 가치가 없다, 사기다 하면서 비트코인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죠. 그런데 제이피 모건 씨이오는요 이전에 이렇게 말을 해놓고서 자기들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정말 엄청난 양을 쓸어 담았었습니다. 근데 이번 보고서에서는 제이피 모건이 뭐라고 했냐? 제이피 모건 리플의 기술력 인정. 직접적으로 어떻게 말을 했냐? 리플의 기술력은 진짜 혁신적이다. 국제 결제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것이다 라고 하면서 리플의 기술력을 아주 극찬을 했습니다. 앞에서는 비트코인 욕하면서 뒤에서는 리플의 기술력에 침을 흘리고 있었던 것이죠. 이게 다가 아니고요. 제이피 모건은요 이미 에스비아이 홀딩스 주요 주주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분을 일 점 삼 퍼센트나 가지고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JP 모건, 블랙록, 에스비아이 홀딩스, 리플 이렇게 같이 연결이 되어서 전 세계의 가장 거대한 금융기관들이 리플을 차지하려고 지금 거대한 커넥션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사실 속에서 우리가 지금 리플 횡보한다고 벌벌 떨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겁먹고 던진 물량 누가 받아먹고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갤럭시 디지털입니다. 이쪽에서 이런 기관들, 이런 고래들이 이번에 리플을 거의 천오백만 개나 주워 담으면서 우리가 던진 거를 저점 매수 삼아서 계속 쓸어 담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리플이 횡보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여러분 지금 자 이 기사 볼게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불과 작년 말에 리플이 얼마였는지 기억하십니까? 리플 그때 구백 원이었고요. 이때 시세 천백 원 뚫었다고 폭등이다 뭐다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삼천 원대 돌파 전에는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육백 원 사이에서 횡보를 했었고요. 우리가 이걸 기억한다면 지금 횡보에 절대 걱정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시절을 잊으시면 안 돼요. 불과 작년 말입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요, 리플이 횡보할 때 우리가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냐, 이게 중요합니다. 리플이 횡보할 때도 오르는 종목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요, 리플 관련 종목인데요. 리플의 거래가 일어날 때마다 리플을 팔든 리플을 사든 그때 리플의 영향을 받고 오르는 리플 관련 종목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종목이냐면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 솔로제닉에서 출시한 바로 솔로코인인데요. 이름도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당연합니다. 기관들의 진짜 보물은요, 언제나 조용히 거래되기 때문입니다. 솔로제닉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플의 거래원장 시스템 리플 레저 위에서 여러 종류의 코인을 스테이블 코인으로 빠르고 저렴하게 교환할 수 있고요. 솔로제닉의 솔로코인을 수수료로 사용하는 소각 시스템을 갖고 있는데요. 빠르고 저렴하다는 리플과 똑같은 장점 덕분에 리플과 이 솔로제닉 같은 경우는 cross-chain 기능을 추가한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리플이 에스이씨 소송이라는 안개 속에서 헤매던 이천이십일 년 말 솔로제닉의 솔로코인은 리플 레저 기반 토큰화라는 비전 하나만으로 단 삼 개월 만에 무려 구백 퍼센트가 넘는 폭등을 보여주었습니다. 만약 이때 백만 원만 넣었었더라면 세 달 뒤 천만 원이 되었다는 것이죠. 즉 이렇게 리플 거래에 사용되었던 솔로코인 같은 경우는 리플의 가격이 떨어지는 매도가 발생되어도 어쨌든 리플을 이용한 거래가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이처럼 솔로코인은 엄청난 폭등을 기록했던 것이죠. 바로 이 사례가 제가 위에서 정확히 말씀드렸던 내용과 일치합니다. 리플의 거래가 일어난 것만으로 가격이 오른다는 겁니다. 따라서 과거 리플에만 투자하며 소송 걱정에 잠 못 이루실 때 솔로코인을 갖고 있던 사람들은 이미 건물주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두 번째 골드러시가 시작됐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이 시작된 지금 우리가 당장 선점해야 할 제이의 솔로코인은 어떻게 찾을 수 있는 걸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의 핵심이자 저에게 지금 같은 경제적 자유를 안겨준 그 비밀의 투자 전략을 지금부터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아무도 다루지 않은 내용인 만큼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권장드릴게요. 현재 아무도 모르게 그 세력을 키워가며 전세계 금융권에 자금이 몰리고 있는 테마가 있는데요. 바로 디핀이라는 테마입니다. 아마 대부분이 처음 들어보시는 아주 생소한 단어일 겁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처음 듣는다는 건 아직 남들에게 알려지지 않았기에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있다는 증거니까요. 자, 디핀, 탈중앙화 물리적 인프라. 말이 어렵죠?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여러분들 집에 남는 와이파이 공유기나 컴퓨터의 저장 공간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고 그 대가를 매달 코인으로 사용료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 디핀이라는 것은요, 지금까지 통신이나 데이터 저장, 지도 서비스 같은 산업은 국내 에스케이티나 케이티, 해외에서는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이런 거대 기업들이 독점을 하고 천문학적인 돈을 벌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최근에도 유심 대란이나 개인정보 유출 같은 사건이 있었음에도 대한민국 통신 삼 사가 배짱 영업을 하고 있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디핀은 이 독점 구조를 완전히 깨부수는 기술입니다. 사용자들이 디핀 시스템을 통해서 유심 대란이나 개인정보 유출 같은 걱정 없이 더 안전하고 저렴하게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고요. 디핀 테마 관련 코인 투자자들은요, 사용자들의 인터넷 사용료를 월세처럼 정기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인터넷 통신 산업의 국민주 시대가 열리게 된 것이죠. 자, 그럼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을 겁니다. 이게 정말 돈이 되냐 궁금하실 텐데요. 이미 해외 전문 시장 분석가들은요, 올해 유월부터 디핀 시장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삼조 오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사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자, 이건요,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도 두 배나 크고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시장이며 이미 이 시장 자체에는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 사례로 무선 네트워크를 홀더들끼리 공유할 수 있는 헬륨 코인은요, 단 사 개월 만에 육백칠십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초기 투자자들에게 이미 천 배가 넘는 수익을 안겨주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컴퓨터 저장 공간을 제공하는 파일코인 역시 상장과 동시에 육십칠 점 구 퍼센트의 폭등을 보여주면서 지금까지 수백 배의 폭등을 기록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감이 조금 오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가격이 오르기만을 기다리는 그런 코인보다 사용만으로도, 거래만으로도 가격이 오르는 종목을 갖고 있어야 안정적인 수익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디핀 관련 테마의 코인들 또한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때문에 바로 여기서 무엇을 골라야 할지 그 선택에 대한 진짜 중요한 해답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때 리플, 바로 엑스알피가 그 해답을 쥐고 있다는 겁니다. 리플이 인기가 많은 건 알겠지만 왜 인기가 많은지는 아무도 설명해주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뉴욕 월가의 대형 기관들이 이 디핀 프로젝트에 사용될 결제 수단으로 엑스알피, 리플을 우선순위로 뽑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앞으로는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게 되는 디핀 테마 관련 종목이 제이의 헬륨, 제이의 파일코인, 제이의 솔로제닉이 되어서 시장의 모든 자금을 빨아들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바로 이 종목은요, 제가 육 개월간의 긴 추적 끝에 찾아낸 비밀스러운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현재 전 세계 수억 대의 스마트폰에 탈중앙화 앱스토어를 구축하는 디핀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코인으로서 최근에 리플과 그들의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유에스디 도입을 위한 비공개 기술 협약을 체결했다는 내부 정보를 찾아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이 종목은 파트너십 발표 전부터 기관들의 마지막 매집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이 계속해서 눌려왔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왼쪽 이 구간에서 지루하게 길게 횡보 구간을 이어가다가 준비를 마치자마자 쏘아 올리기 시작을 하는데요. 십오 일부터 시작된 이 계단식 상승을 보시면요. 절대로 급하게 쏘아 올리지 않습니다. 올렸다가 살짝 누르고 다시 한번 올렸다가 또 한번 누르고 다시 올렸다가 또 다시 살짝 누릅니다. 결국 이 십팔 일 저녁부터 십구 일까지 걸친 이 수직 상승으로서 모든 저항선을 단숨에 꿰뚫어버리는 괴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이 차 폭등을 위한 구간에 있습니다. 소름 돋게도 거래량을 보시면요. 폭등할 때보다 오히려 줄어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 물량이 완벽하게 기관에 의해 통제되고 있다는 소름 끼치는 증거인데요. 가격은 현재 단돈 십삼 원에 불과합니다. 동전주처럼 보이겠지만 기관이 참여한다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최종 목표가 천백오십 원에 도달할 때 현재가 대비 기대 상승률 약 팔천칠백사십육 퍼센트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커피 한 잔 값 또는 치킨 한 마리 시킬 가격이 이 종목으로서 얼마가 될지 상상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종목을 가려놓긴 했는데 제가 절대 정보를 감추려는 게 아니고요. 최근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한 정보를 몰래 유료로 판매하는 업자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부득이하게 영상 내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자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다룬 이 중요한 내용은 제 채널을 믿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신 우리 스터디 멤버분들께만 후속 심층 분석 자료를 통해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보 받는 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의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을 눌러보시면요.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에만 응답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에 오늘 다룬 내용과 관련된 심층 리포트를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그 어떠한 금전 요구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혹시나 누군가 저를 사칭하고 이런 요구를 할 시에 과감하게 차단해 주시면 되겠고요. 게다가 저는 그 어떤 카카오톡 오픈 채팅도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혹시나 제 채널명을 사칭한 오픈 채팅이 있다면 그것 또한 주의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왜 이런 정보를 너가 공유하냐 하실 수 있겠지만 저 또한 수많은 투자 실패로 허덕이던 팔 년 전에 지금의 이 영상 같은 한 은인의 도움이 있었고요. 그분의 투자 가르침을 통해서 지금 같은 자리에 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어려운 투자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돕기 위해 이렇게 무료로 정보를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바라는 건 딴 거 없고요. 오직 이 도움을 많은 사람들이 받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그거면 충분하고요. 리플이 결제망을 깔고 디핀 시스템이 그 위에서 실물 경제를 움직이는 지금 이 기회의 문이 닫히기 전에 지금 바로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